시르미오네의 작은 교회입니다. 동네 교회인데 예수님 대신에 성모 마리아가 제일 가운데 있는데요. <laughs> 천주교는 마리아를 믿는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보면 음, 정말 그럴 것 같습니다. 보기 드문 그런 풍경인데요. 이야, 성벽을 따라서 쭉 오면 가르다 호수가 보이고 눈 덮인 산이 보여요. 햇살은 따뜻하고, 이야, 누구나 이 문을 나서면 감탄사를 지를 수밖에 없는데요. 정말 이뻐요. 어, 마을을 누가 전체적으로 디자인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가로수 이렇게 깎아놓은 거 하며 색깔 칠한 거 하며 동네 깨끗한 거 하며 뭔가 전체 디자이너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인공적으로 만들기에는 너무나 곳곳이 정성이 많이 들어가. 아이고, 여기 차 때문에 <laughs> 너무나 아름답게 이렇게 마을이, 사람들이 시르미오네를 찾아오는 이유를 알겠습니다. 작은 이렇게 섬 같은 곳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안에 들어올수록 아까 보지 못한 굉장히 넓은 이 호텔이겠죠. 호텔이나 이런 것들이 자리를 잡고요. 정말 화려하게 생겼는데요. 궁전같이 생겼어요. 이런 데서 <laughs> 하룻밤 묵으려면 여기 별 다섯 개짜리 호텔 빌라 고티네? 여기는 입구가, 입구부터 <laughs> 조각상들이 뭐 천사 조각상 이렇게 돼 있네요. 엄청 비싸겠습니다. 사이프러스 나무가 입구에 영화처럼 서 있고요. 저 위에 돌기둥들이 쭉 있습니다. 저 뒤쪽으로 호텔이 있겠죠. 와, 시르미오네에 있는 마지막 지점에 있는 언덕 위의 예배당입니다. 정말 소박하게 생겼네요. 예, 여기가 시르미오네의 끝입니다. 여기는 마을 사람들이 없을 것 같아요. 중리에 다, 다 호텔만 있어서 이건 저 신도들이 없겠는데요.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너무 힘들고. 와, 정도 아주 옛날 정이 등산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트루만쇼의 피디가 전체를 관리하는 듯이 여기도 누군가 전체가 관리되지 않고서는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조화롭게 마을이 형성돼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. 트루만쇼 마을을 걷고 있는 걸까요? 이런 동네에다 호텔을 이렇게 지어도 되나요? 무슨 시저 팰리스 같이 지어놨습니다. 엄청 조화롭게 지어놨어요. 이거 호수가 맞긴 맞아요? 오리들이 이렇게 <laughs> 다니는 거 보면. 근데 이런 집들은 지금 뭐 호텔로 쓰이겠지만 개인 비치를 다 가지고 있네요. 자, 청소차 두 대가 엄청 열심히 청소합니다. 왜 깨끗한지 알겠어요, 이탈리아. 이 청소차가 그냥 쓱 지나가는 게 아니에요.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한 시간째 여기를 그냥 청소를 합니다. 그래서 깨끗한가 봐요, 골목이. 먼지 하나 없이. 이제 주차장 쪽으로 들어갑니다. 시르미오네 가르다 호수를 오다 보니 어쩌다 이 동네에서 이렇게 하룻밤을 잡니다. 등대와 멀리 보이는 눈 덮인 산. 어, 밀라노로 들어가는 기차입니다. 원래 좌석을 예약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기차를 탔습니다. 차장이 오면 어떻게 하겠죠? <laughs> 벌금을 내거나 아니면 하여튼 유레일 패스는 있으니까 어, 뭐 무단 승차를 한 건 아니고요. 어, 오늘 밀라노에서는 카르다노를 만나볼까 합니다. 앞에서 폰타나 얘기를 저희가 베네치아에서 했잖아요. 베네치아에서 폰타나. 그런데 이제 폰타나가 복소수를, 그러니까 허수를 좀 얼버무리고 넘어갔어요. 삼의 그 삼차방정식 근의 공식, 근의 공식을 찾은 게 맞긴 한데, 그래서 카르다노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 줬고요. 카르다노는 그것을 누구에게도 얘기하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배웠죠. 근데 카르다노가 이제 교수였으니까 제자도 있고 뭐 있었겠죠. 특히 그 제자 중에 아주 뛰어난 제자가 페라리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카르다노는 이 페라리와 함께 그 방정식, 삼차 방정식의 해법을 연구하다 보니 허수 부분이 계산할 부분이 보이는 거예요.
그래서 이전에는 허수가 나오면 그 문제가 잘못된 걸로 어, 그렇게 취급을 했는데 허수가 나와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러니까 허수가 나와도 계산 과정에 그걸 수처럼 취급하면 결과가 진짜 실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는 걸 알, 알게 된 거죠. 그래서 카르다노는 아, 이게 존재하지 않는 수이긴 하지만, 터무니없는 수이긴 하지만 계산에 필요한 수다 라고 인정을 하고 허수를 받아들인 겁니다. 여하튼 이 얘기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면 결국 어, 카르다노가 이거, 이걸 모두 정리를 해서 삼 차 방정식 완전한 풀이법을 책으로 출간합니다. 그리고 그 책에 에, 어떻게 이거를 개발했는지에 대해서 과정을 써놓습니다. 여하튼 폰타나는 너무나 화가 나서 막 비난을 하죠. 사람들한테 표절했다고. 그러나 카르다노 입장에서는 어, 난 표절 안 했다. 왜냐면 내가 이걸 누구한테 배웠다는 것도 명확히 했고, 또 당신한테 배운 걸 그대로 쓴 게 아니고 허수 부분을 내가 명확히 해서 방정식을 더 풀어냈다, 발전시켰다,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. 폰타나는 그 전에 우리한테 약속이 있었다. 누구에게도 이걸 공개하지 않겠다는. 여하튼 두 사람의 언쟁이 아주 심하게 붙었고요. 결국은 누가 원조인지를 대결하기 위해서 폰타나가 이 밀라노까지 옵니다. 그래서 밀라노 광장에서 수학 대결이 붙습니다. 밀라노의 패션들이 다 살아있습니다. <laughs> 다들 멋쟁이입니다. 밀라노역입니다. 아주 화려하지요? 예, 도착했습니다. 밀라노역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이 기차를 타고 도착했습니다. 이쪽으로 나가는 거겠죠? 지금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. 아직 출근 시간, 출근 전쟁 중이어서 사람들이 정말 바쁩니다. 밀라노, 밀라노역이 엄청 웅장합니다. 어, 야, 이건 뭐 기차역이 아니라 무슨 궁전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이야, 엄청나게 <laughs> 웅장하게 지어놨는데요. 저기도. 역에 나오자마자 이렇게 압도되는 이런 역은 밀라노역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여태까지 여행 중에.
역을, 이 큰 역을 한 바퀴 돕니다. 저 반대쪽으로 나갔어야 되는데, 아, 여하튼 덕분에 역을 완벽하게 한번 바라볼 수 있게 됐습니다. 역이 관광 포인트인데요. <laughs> 길을 막고 모든 차량을 막고 무슨가 통제를 하는데요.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요?